오늘 아침 시편 구십오 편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은총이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을 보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오라, 이렇게 시작하죠. 지금까지 시편은 거의 여호와여 또는 하나님이여, 지존자여 이렇게 부르며 시작했는데 오늘은 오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라라고 하는 이 말 때문에 이 시를 초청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오라. 그런데 아무나 무조건 많이 구름대처럼 몰려와라 라고 하는 것은 아니고 이 오라라고 하는 말 속에는 몸을 굽혀 경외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어요. 육 절에 보시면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무조건 많이 오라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부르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아, 다들 모여라. 그래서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 절의 오라와 육 절의 오라를 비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해야 할 두 가지를 알 수 있는데, 먼저 일 절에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한 자들이 모여서 해야 할 게 무엇인가요? 첫 번째는 여호와께 노래하는 거죠. 주의 구원의 반석, 이 반석이라는 말은 굉장히 큰 돌이라는 뜻인데 팔레스타인은 모래, 흙, 먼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불면 계속 모양이 변하고 발이 빠집니다. 그런데 변하지 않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돌이죠. 커다란 바위는 변치 않는단 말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반석은 바로 하나님의 신성을 나타내는 말인 것입니다. 또 다윗이 전쟁을 하지 않았습니까? 광야에서 푹푹 빠지는 땅에서는 온전히 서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칼이든 창이든 제대로 실력 발휘를 못합니다. 그런데 반석 위에 올라서면 그때부터는 발이 안정이 되니까 마음껏 싸울 수 있겠죠.
그래서 시편을 기록했던 다윗이나 이 전사들에게 있어서 바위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 반석 위에 올라선다라는 말은 내가 흔들리지 않는다, 견고히 선다, 내 생명을 보존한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반석은 하나님의 신성을 노래하는 주제로 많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이 말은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 그래서 오라, 우리가 여호와를 기뻐하자. 이게 일 절이에요. 그런데 육 절의 오라는요, 일 절과 똑같은 오라인데 그 느낌이 좀 다릅니다. 육 절에서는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라고 합니다. 굽혀 경배하며 무릎을 꿇는 것, 이것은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 절에는 와서 여호와를 기뻐합니다. 육 절에서는 와서 여호와를 경외합니다. 이 두 가지가 바로 우리 인생의 목적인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서 제일 조 일 항 인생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답은 여호와를 영원토록 기뻐하고 경외하는 것입니다. 이 인생의 목적이 바로 시편 구십오 편에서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목적은, 우리의 목적은, 우리의 존재 목적은 하나님을 기뻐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이며, 함께 모여 함께 주를 기뻐하는 공간이 예배당이고, 함께 여호와를 경배하고 기뻐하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핵심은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은 경외할 만한 분이고 하나님은 기뻐하나, 기뻐할 만한 분이다라는 사실을 잘 모릅니다. 왜 기뻐해야 하는지 잘 이해가 안 되지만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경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사람을 만드시고 출애굽을 하게 하셔서 그의 백성을 구원하셨고 그 모든 것을 왜 그랬는지 어떻게 하셨는지 잘 이해할 수 없습니다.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홍해가 갈라지고 목마를 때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시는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분의 능력과 생각을 우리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와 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해할 수 없는 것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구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구원받았으니 기뻐하고 십자가 사건을 기뻐하고 그 십자가 사건이 우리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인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대한 경외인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는 알 수 없는 신비의 영역이 있습니다. 창조도 신비고 출애굽도 신비고 십자가의 구원 사건도 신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행하신 이 신비로운 일들을 내가 경외하며 순종하는 마음으로 믿고 따르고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신비로운 것을 우리는 어디서 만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소중한 것이고 말씀이 없으면 아무리 기뻐하려고 해도 뭘 기뻐해야 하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중요하고 말씀을 읽어야 그 말씀 가운데서 우리 기쁨의 제목이 있고 경외의 제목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온전한 예배가 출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교회는 개신교, 프로테스탄트인데 종교개, 종교개혁 이후에 개신교가 가진 오 대 신앙 원리 다 아시죠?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 영광. 그래서 오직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이 시간에 읽고 말씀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음 일, 이 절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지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절과 이 절에 공통적으로 노래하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노래하자를 히브리어로 라난이라고 하는데요. 이 말의 본래의 뜻은 찌그덕거리고 삐그덕거려서 비명을 지를 수밖에 없는 그런 힘든 상황 속에서도 그분께 노래하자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순탄하지가 않아 비명을 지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도 여러분의 마음과 입에서 자동적으로 노래가 나올까요? 안 나오죠. 그래서 이 본문은 우리는 노래하자, 청유형, 권유형 같은데 히브리어로는 명령형입니다. 잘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 삶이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노래하라, 그분께 노래하라는 명령을 했을 때는 그 이면에 하나님께서 무슨 의도를 갖고 계시지 않을까요?
우리가 감사주일을 Thanksgiving Day라고 하죠. 이 thanks라는 말은 think, 생각하다라는 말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그런데 헬라어로 생각하라는 말은 λογίζομαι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파생된 단어가 로직, 즉 논리적이라는 단어입니다. 논리라는 단어입니다. 아, 저 사람은 참 논리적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thanks, 감사라는 말에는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감사할 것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사탄은 우리에게 논리적으로 생각할 여유를 없도록 공격합니다. 우리의 정서를 공격합니다. 논리적으로 차근차근 생각할 겨를이 없도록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그것이 광야의 백성들이 넘어졌던 중요한 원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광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런데 광야에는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곳도 없는 그곳으로 이끌어내셨을 때에는 분명한 목적과 의도가 있을 거다. 그러면 이 광야를 건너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르시고 먹이시고 인도하셔서 우리에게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실 것이다. 그분은 유월절 밤을 지나 홍해를 건너기 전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줬는, 내어놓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심으로써 하나님이 시작한 이 구원이 중도에 취소되거나 중단될 일이 아닌 반드시 성취될 일이구나. 이것을 우리에게 조금만 더 논리적으로 생각한다면 알 수 있는 것이었는데 마귀는 성급하게 우리의 감성을 자극해서 불평과 불만을 하도록 내몰아 간다는 것이죠. 여기에 우리 성도님들이 시험 들고 또 많이 넘어집니다. 두렵게 만들고 이러면 어떡하나 저러면 어떡하나, 그래서 두려움과 근심 걱정으로 아무것도 생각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이게 사탄이 쓰는 전략입니다. 첫 번째는 여호와께 노래하는 것이고요. 이제 두 번째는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라고 했는데, 이 즐거이 외치자라는 말 속에는 왕께 나아가는 백성들의 민첩한 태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민첩한 태도, 서두르는 태도입니다. 서두르자. 여러분, 왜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하는 것을 서둘러야 할까요? 왜 즐거이 노래하는 걸 서둘러 재빨리 해야 할까요? 그것은 사람들이 이 감사를 서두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역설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을 더디게 하고요, 즐거이 노래하는 일을 웬만하면 미루어 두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잘 모르고 그냥 살아가니까 감사할 것을 잘 못 느껴요. 그러다 보니까 감사할 일이 없다고 믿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하신 게 뭐가 있는데 내가 감사를 해. 뭐 주신 게 있어야 감사하지. 내가 뭐 직장에서 갑자기 특진을 한 것도 아니고 하늘에서 돈벼락이 떨어진 것도 아니고 그동안 변변치 못한 사업이 대박이 나서 엄청난 성과를 거둔 것도 아니고 뭐가 감사할 게 있는데 라고 우리는 감사를 미루어 두는 경향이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감사라고 하는 제목은 다 평범하지 않은 것들을 감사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사업 대박 나는 것, 특별 승진하는 것, 이런 것은 다 우리의 일상과는 관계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우리는 뭔가 특별한 플러스 알파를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말하는 나가며라고 하는 서두르자라는 말은 우리가 지금 받고 있는 모든 시간 시간의 은혜, 즉 일상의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일상이 다 은혜입니다. 내가 어젯밤에 잘 잔 것도 은혜이고, 오늘 아침에 잘 깬 것도 은혜이고, 이 새벽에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지금 새벽 기도에 참여하는 것도 은혜고, 함께 나눌 수 있는 말씀이 있는 것도 은혜고, 이 시간 함께 부르는 찬양이 있는 것도 은혜고, 다 은혜인데 왜 일상의 은혜를 모르느냐? 자, 순간순간 일상에 대한 감사를 서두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이 아침 이 시편 구십오 편을 보며 꼭 이 말씀을 머릿속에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내가 마음이 불안하고 우리의 삶이 찌그덕 삐그덕거리며 비명이 삐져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여인 한나와 같이 그분께 노래하자. 내가 숨쉬고 오늘도 강건하게 살아가는 이 순간순간을 즐겁게 기꺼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가는 삶으로 오늘 하루를 또 이 한 주를 승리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데도 우리는 늘 특별한 것에 감사하기를 찾아왔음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삶의 일상에서 날마다 숨쉬는 그것부터 우리 삶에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은혜, 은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감사하는 삶 속에서 마귀에게 시험들지 않고 승리하는 삶이 되도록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